아까 그거에 이어서 이제는 좀 더 심화된 도형으로 세 개 점을 찍어놓고 이 존 안에 들어오는 육면체를 여러 개를 그릴 거예요. 여러 개를 그리는데 그리는 대신에 요 세 개의 소실점만 이용을 해서 여러 시점의 육면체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근데 거기서 이렇게 요구하는.
책을 읽어 다 나와.
철학이 있는 목공 수업 절찬 판매 중.
내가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서도 그리고 저기서 그리고 위에서도 그려보고 밑에서 그려보고. 그래서 좀 많이 복잡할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 그리면 별로 안 헷갈리거든요. 육면체가 서로 겹쳐서 그려도 돼요. 나도 그려봐야겠다. 좀 크게 그려보세요. 크게. 밑으로도 길게도 해보고 옆으로도 길게도 해보고 완전 얇은 육면체도 한번 그려보시고 윗면이 거의 안 보이게도 한번 그려보시고 옆면도 거의 안 보이게 한번 그려보셔도 되고 요것도 그릴 수 있어요. 요거. 여기서 이렇게 그려보세요.
그래도 그러면 목공 하듯이 두께 먼저 주고 라운드 이렇게 딱 주면 되겠네.
그죠? 그죠?
내가 디자인하는 입장에서 점을 많이 위치할 필요는 없네.
네.
스타일링 형태를 보기 위한 거니까 내가 딱 잘 쓰는 점 해가지고 그거만 연습 많이 하면.
기본적인 것만.
아,
근데 이게 각도가 이렇게 틀어져 버렸어요. 만약에 두 개의 물체가 있는데 이거랑 각도가 틀어져 있는 이런 걸 그리려면 투시점을 새로 생성을 해야 돼.
아,
얘는 이 투시만 하고 얘는 각도를 틀어서 다른 투시점을 이용하고.
어,
그래서 이건 진짜 어렵죠.
음,
그리고 이제 육면체 말고 좀 심화된 도형을 한번 그려볼게요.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도형, 이게 front view거든요. 이거나 아니면 원하시는 도형 있잖아요. 뭐 요런 거나 아니면
테트리스네.
요런 거, 요것도 한번 해보시고 요것도 해보시고 요렇게 두 개 일단 한번 그려볼게요.
음.
네, 제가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일단 그 액자 모양만 해볼게요. 중간 뚫려 있는 거 세 개 있고 그 액자 모양이 어느 면에 위치할지 그걸 먼저 정하셔야 돼요. 이렇게 세 개 면이 있을 때 난 여기로 구멍 뚫린 거 할래? 그럼 여기 그리시고, 저는 요쪽으로 구멍 뚫린 거 하나 해볼게요. 그러면 얘의 면을 먼저 그려야겠죠. 그럼 똑같아요. 세 개 중심 그려놓고 크기를 이 정도로 하겠어.
그려놓고, 그죠? 그럼 일단 구멍을 뚫어요. 구멍 크기도 정해야겠죠. 구멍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? 만약에 내가 이 정도 여기에 이 정도 구멍을 그릴 거다. 그럼 얘도 똑같아요. 얘랑 해주시고 얘는 그죠? 이렇게 해주시고, 네. 그리고 옆면 그리시고 뒷면까지 다 그릴 거예요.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까지 그릴 거예요. 네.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장부 같은 거 그리기 쉽겠죠. 이렇게만 깎으면 도미노 되는 거고, 아니면 이게 연장선이 여기까지 올라가서 이렇게 돼버리면 그 암장부라고 하나? 암장부 되는 거고. 요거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I자 그릴게요. I자. 알파벳 I. 똑같이 먼저 면을 그려주세요. 면을 그려주고 자기가 원하는 스케일의 I를 그립니다. 이것도 저랑 이어야 되고 이어야 되고, 요쯤에 기둥을 할 거예요. 그래서 밑이랑 이어주시고, 일단 액자부터 해보세요. 요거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. 요건 좀 어려운 것 같네. 액자 한번 해보세요. 액자.
이것도 천천히 생각하면은 다 연결만 하면.
이것도 다 이 선들이, 네, 선들이 다 의미가 있는 선들이에요.
아, 오케이.
액자 한번 그려보실래요?
나는 잘하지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이?
아니, 액자.
액자?
네.
액자는 잘하지.
근데 선을 잘 그리시네요, 선을. 여기 이 밑면은 여기 이 뚫려있는 부분의 밑면.
일면?
여기 이 면도 그려야죠.
아, 오케이. 얘랑 얘랑 다르니까.
그러면 그죠. 근데 좀 휘었죠, 이게?
아, 헷갈려. 오케이. 나 I 도전하겠어, I.
빨리 다. 얘는 막 그리시는 게 아니라 얘도 얘랑 이어야 돼요. 네, 다 축이잖아요.
아하. 이렇게, 오.
네. 그럼 여기 점이 생기죠? 이 점이랑 쟤랑 또 이어주시고,
쭉 가니까 이렇게 되고.
그리고 이 점이랑도 이어주셨고, 여기서도 꺾이잖아요. 이어주시고,
이렇게 와야 되고.
기둥 나오고, 요 면 아직 안 생겼죠. 그리고 이제 안 보이는 것들 정리해 주시고, 그러면 완벽한 I가 되는 거죠. I. H도 할 수 있고, 이거 뒤집으면 H 되는 거고.
기억해 보실래요? 기억. 그 딱 이었을 때 점들이 딱 맞아 떨어진다 그러면 정확히 그리신 거. 하는 그
맞지?
이거 없네.
그러네.
어차피 오늘 의자까지 그리긴 할 건데 못 하신 분들은 계속 하고 넘어가도 되니까 지금 먼저 끝내신 분이 있어가지고 먼저 그려볼게요. 의자를. 그냥 기본적인 의자 그릴게요.
응.
모든 물체는 육면체로 시작을 하면 돼요. 육면체 그렸고 의자가 좀 길잖아요.
네.
그쵸? 등받이까지 했을 때 좀 길게 그려놓은 거예요. 의자가 한 750이라 쳤으면 자판까지는 제 생각에 450이라 쳤을 때 제일 기본적인 사이즈니까 빼면 300 남죠.
네.
그러니까 자판까지 거리, 등받이까지 거리 한 요 정도 차이 나야 돼요. 여기가 45고 400, 450, 300이니까 150 차이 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위에가 좀 짧아야 된다고. 자판을 먼저 그려볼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자판의 위치를 한 요쯤. 다리도 확대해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겠죠. 이것도 그리려면 축으로 이어주고 이어주고 밑으로 이어주고 다 이걸 통해서 그릴 거예요. 작아서 안 보일 뿐이에요. 그래서 크게 그리라고 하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이어주시고 여기도 확대해서 보면 다리가 있고, 그죠? 얘도 어쨌든 이런 육면체가 조인 됐을 거 아니에요. 이것도 이어주시고 이것도 저거랑 이어주시면 가로 프레임이 생성이 되고. 너무 너무 쉽게 <laughs> 설명하긴 하는데, 그래서 이거는 좀 크게 그리세요. 크게. 나중에 커야 돼요.
등받이 각도 있는 거만 한 번 더 보여줘. 좀 더 크게.
아, 이 각도? 그 각도는 매우 힘든데.
아, 그래?
예, 왜냐면 투시점을 완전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돼서 나중에, 예, 그건 또 그것도 할 거거든요.
아, 그러면 그건 다음 시간에? 오케이, 오케이.
오늘 다 직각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물체를 그려볼 거예요.
음.
이게 조금이라도 휘면 새로 생성을 해야 돼서 소실점을. 아무튼 오늘은 원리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진짜 이 원리만 제대로 이해를 하고 손에 익으면 정말 다 과장이라 다 그릴 수 있어요. 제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으니까 제일 좋은 점이 상상을 한 게 손으로 그리면 정말, 물론 컴퓨터로 그릴 수 있지만 시간도 오래 걸리고, 근데 손으로 스케치하고 그걸 따라서 다시 도면을 그리면 정말 쉽거든요. 어느 정도 좀 더 감이 익혀져요. 계속 그리면서 상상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저는 드로잉을 좀 추천을 드려요. 상상하는 데 더 도움도 되고, 그래도 보면 비율감도 공간감이랑 비율감도 더 생성되고. 좀 많이 어려우실 테지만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집에 가서도 해보시고. 다음 시간에는 원기둥 한번 해볼게요. 곡선이랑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